안녕하세요. 오늘은 앙금 농도 조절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앙금은 요렇게 춘설앙금을 사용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앙금을 소분해 가지고 소분해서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녹여서 사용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연습할 때는 앙금을 소분해서 냉동실에 넣어 놓으셨다가 사용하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앙금을 원하는 만큼을 떴는데요. 많은 양의 앙금을 하시겠다 싶으시면 핸드믹서나 이런 걸로 살짝 돌리셔도 팔목이 덜 아프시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큰 양, 많은 양을 하실 때에는 꼭 핸드믹서로 하시면 되세요. 춘설앙금의 경우 앙금이 농도가 이렇게 좀 딱딱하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이렇게 딱딱해요. 그리고 서울앙금이라든지 백옥앙금은 약간 질퍽한 느낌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주걱으로 무리하게 하게 되면 손목이 많이 아플 수 있으니 일단 처음 물을 조금 넣으세요. 넣어주시고, 자, 이렇게 비벼주세요. 앙금을 이렇게 앙금을 치대면서 앙금이 뽀얗다 싶을 정도로 앙금을 치대주시는데요. 물이 부족해서 아까처럼 툭툭 갈라지게 되면은 물을 더 넣어주시고요. 수분 충전을 해주시면 되고, 지금처럼 약간 질퍽한 느낌이, 많이 질퍽하면 안 되거든요. 이렇게 앙금 농도가 이렇게 보셨을 때, 자, 이 상태가 되었을 때가 쓰기 딱 좋은 상태세요. 너무 질게 되면은 앙금으로 꽃을 쌌을 때 꽃이 무너져 버리는 현상이 생기고요. 또 너무 되게 되면은 짜기는 짤 수 있겠지만 손목에 무리를 가게 되기 때문에 꼭 앙금 농도는 적당하게 내가 쓰고 내 손목에 무리 가지 않을 정도의 앙금 농도를 맞추시면 되시는 거세요. 앙금 농도 맞출 때에는 물로 하시는 분도 있고 생크림으로 하시는 거나 우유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네, 우유나 생크림은 어, 따뜻한 떡 위에 올리게 되면 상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거보다는 이렇게 맑은 생수로 농도 조절을 하는 게 더 나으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앙금은 쓰시면 되세요. 앙금 농도 조절하는 법 어렵지 않죠? 이렇게 뽀얗고 하얗게 치대지셔서 쓰시면 되세요.